안녕하셨습니까? 예, 오늘은 예, 술 사러 간 지네라는 제목으로 제가 칼럼을 준비했습니다. 역시 팔십삼 년도, 그러니까 지금부터 삼십칠 년 전에 제가 군산대학에 있을 때 썼던 칼럼입니다. 예, 어느 날 개미와 베짱이와 지네가 내기를 했답니다. 균등한 삼자 간의 기회에서 지네가 선정되어 술을 사러 나가게 됐는데, 무슨 투표를 해서 결정했는 모양이죠. 꽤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도 지네가 돌아오지 않자 둘은 걱정이 되었답니다. 그래서 찾아 나가보기로 하고 문을 열자 지네가 바로 문 앞에서 웅크리고 앉아서 꾸물거리면서 뭔가를 하고 있더랍니다. 그래서 둘이 물었답니다. 너 거기서 뭐하니? 이상은 요즘 유행하는 넌센스 퀴즈의 하나입니다. 예, 그 당시에 이런 퀴즈가 유행을 했었죠. 응답자의 대답을 궁색하게 하는 이 퀴즈의 정답은 천만 뜻밖에도 지네가 아직도 구두를 신고 있다는 겁니다. 그 지네가 그 발이 그렇게 많은데 그 발마다 다 구두를 신고 있다 그 말이죠. 에, 여기서 퀴즈 참여자들은 지네가 그 많은 발에 일일이 구두를 신는다는 착상과 아직도 신고 있다는 점에서 출제자의 재치와 짓궂음에 웃음을 터뜨리게 되는 거죠. 이 이야기 속에는 단지 웃음을 웃게 하는 것 외에 한 가지 우리를 일깨우는 점이 있습니다. 삼자간 내기로서 무엇을 결정하려고 하였다는 점과 그 내기가 술이라는 유흥음료였다는 것은 사행심, 유흥풍조 등 불건전한 사회상의 반영이라고까지 뭐 비약시키지 않더라도 어떠한 일에는 어떠한 자가 적임자인가를 먼저 생각해서 임무를 맡겨야 했었다는 점입니다. 이 내기에 참여한 삼자는 비록 그 선발 방법이 민주적이기는 하였으나 그 소임에 적합한 자를 선출하지 못한 감이 듭니다. 그 결과 확인하기 위해서 문 앞까지 나가기까지 염려와 수고 외에도 삼자는 모두 그들이 목적한 바를 얻지 못하게 됐습니다. 예. 그래서 힘센 개미, 예, 연주를 잘하는 여치, 손발이 많은 지네가 각각 그 자기의 개성에 맞는 일을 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것이 제 칼럼의 내용입니다.
또한 지네는 자기의 할 일을 훌륭히 다 하지 못한 것이 됐고, 개미와 베짱이가 구상했던 만큼의 즐거운 시간을 누리지 못하게 됐죠. 이것은 분명히 그들의 잘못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주위에 이런 넌센스 퀴즈식의 넌센스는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진작 그들이 체격에 비하여 힘세고 부지런한 개미가 술을 사오고, 지네는 구두를 신고 밖에 나갈 게 아니라 그 많은 손발로 청소와 상차리기를 하고, 베짱이는 연주했을 아름다운 곡을 연습하여 흥을 돋우었다면 그들 모두는 보다 유쾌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. 따라서 그들은 각자 개성과 적성에 맞는 일로 그 조직에 봉사하였다는 보람을 만끽하면서 앞으로 계속 더 긍정적인 삶을 유지하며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. 그리고 그들이 속한 사회 또한 훨씬 능률적인 사회가 되어갔을 것입니다. 에, 고려 광종 때부터 시작돼서 천년 동안 이어오고 있는 이 과거제도가, 이 과거제도가 오직 지필시험, 종이 한 장과 연필 한 자루 가지고 하는 시험이죠. 이런 시험 일변도의 인재 등용의 폐단은 현재 우리에게 없나? 이런 지필시험 인재 등용법이 예, 이런 지네와 개미와 베짱이가 서로 역, 자기 개성에 맞지 않는 일을 하게 하는 건 아닌가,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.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